엑소 세훈의 과거 주옥 같은 목격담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목격담입니다. 한 시민이 고깃집에서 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잘생기고 키 큰 남자가 앉아 두루치기와 청국장을 먹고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가게 사장님께서 와서 누군 줄 아느냐고 물어보았고 그냥 엄청나게 잘생긴 사람인 줄만 알았던 시민은 옆 테이블에서 밥 먹는 사람 이름도 알아야 하냐 해서 잘 모르겠다고 하니 사장님은 엑소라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마저 잘못 들었던 사람은 누구요? 라며 물었습니다. 이를 옆에서 듣고 있던 엑소 세훈은 자신이 엑소라면서 나중에 검색해보라고 하며 사진 찍어드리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매니저가 차 온다고 재촉하는 바람에 고기 먹다 주섬주섬 일어나서 앞치마도 벗지 못한 채 급히 찍어줬다고 합니다. 자신을 모른다고 생각해서 자기 피알하며 친절히 사진 찍어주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이 목격담을 올린 글쓴이는 실제로 너무 잘생기고 키도 컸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목격담입니다. 아쿠아리움으로 놀러간 어떤 친구는 도경수와 세훈을 발견하였습니다. 하지만 너무 특이한 모습으로 목격이 되었는데요. 아쿠아리움을 구경하는 모습을 본 것이 아니고 세훈과 도경수는 수족관 안에 들어있어서 놀랬다고 합니다. 사실 도경수와 세훈은 친해서 둘이 같이 있는 게 많이 목격됩니다. 도경수가 영화 순정 무대 인사를 돌 때 갑자기 세훈이 무대 인사 도중 꽃다발을 들고 이벤트를 하며 팬들이 놀랐다고 합니다. 또한 한 팬이 길에서 세훈을 만나 너무 기쁜 나머지 진짜예요? 라고 묻자 가짜라고 농담으로 답하며 가짜 세훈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목격담입니다. 한 엑소 팬이 청담 사거리에서 세훈을 만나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습니다. 이 팬은 엑소 멤버랑 있지 않고 혼자 있었다고 하며 마스크를 썼음에도 너무 잘생겨서 사진을 제발 찍어달라고 구걸하였다고 하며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 팬은 세훈이 성격도 착하고 말투도 친절하다면서 세훈 찬양글을 올렸습니다. 이런 목격담을 들어보면 차가운 이미지와는 달리 귀엽고 흥이 많아 흥세훈으로 또 불리는데요. 성격도 털털하다고 합니다. 이는 먹는 모습에서 잘 보인다고 하는데요. 엑소를 주인공으로 한 한 예능에서는 국자에 묻은 먼지를 대충 불고 그대로 죽을 떠먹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섹션티비에서는 덥다고 하며 옆에 있던 수박 화채를 통째로 들고 마시며 당시 엠씨였던 경리를 당황케 했습니다. 워크맨에서는 장성규가 장난으로 손에 물을 받아가 세훈에게 핥아먹으라고 하자 세훈은 손 닦았냐고 묻고 바로 얼굴에 갖다 대 마셔 장성규를 당황하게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다른 얘기긴 하지만 세훈이 캐스팅되던 당시 캐스팅 매니저가 떡볶이를 먹고 있던 초딩 세훈을 발견 후에 캐스팅하려 하였지만 세훈은 모르는 사람이랑 말하면 안 된다고 하여 삼십 분 동안 추격전을 벌인 재밌는 썰도 있습니다. 역시 어렸을 때부터 장난기도 많고 따뜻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세훈은 최근 송혜교와 장기용이 나오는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에 출연을 확정하였습니다. 이번 드라마 활동도 잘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